저기 제로가 명훈 부캐가 이름 뭐였죠?
내가
아, 저분 맞을걸요? 명호님 부캐? 만원님이랑 같이 돌리잖아. 랩 낮고 맞을걸?
와, 이분 겐지 승률이 97%인데요?
어떻게 가져갈까?
안녕하세요.
Hi.
제가 루시오 맡을게요.
누구 주변 소리가 큰 거지 이렇게?
아, 좋은 거 같아요. 잠시만요.
아, 오케이 오케이.
말 한마디 하고 나면 괜찮아지.
이제 괜찮아요?
네, 괜찮아 괜찮아.
네, 괜찮아지.
오케이.
적의 공격까지 30초.
이 솔파라 가능하겠어요?
네네, 상관없어요.
오케이, 파이팅.
저기 겐지.
안 되면 바로 리퍼로 바꿀 생각이에요. 지금 저분들 다 잘하셔갖고.
와, 근데 명훈 해보죠.
아, 명훈님까지는 상관없어요. 명훈님 겐지는 그렇게 많이 빡센 편이 아니어서 나쁘진 않아요.
난 만호님 윈선이 무서워. <laughs>
네.
아, 예, 맞아.
공격이 시작됩니다.
난 적팀 6명 중에
정면 브리핑 해줘요. 나 오른쪽에 숨어 있어.
자리야 있고 겐지 있어요?
만호님이 제일. 만호님 유닛. 어? 뭐야, NSJHK님이 저분 그만 가셨네?
윈스턴 올 것 같은데 이제.
로드호그 소리 나네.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부조화 빠졌어요. 겐지 부조화. 겐지 한 대 잘라요.
나이스 컷.
윈스턴 부조화. 루시우 부조화. 윈스턴님 뒤로 돌아와요.
자리야 컷.
와, 다 맞추네.
근데 내가 힐러를 할 수밖에 없는 게 우리 팀에 힐러 하는 사람이 나밖에 없어서.
오야.
튕기기 빠지고.
근데 오늘은 6인큐 안 돌리시네.
맥크리 있다.
일부러 저 파티 저런 파티
저 2층으로 올라갈게요.
겐지 부조화.
계속 만나가지고
겐지 2층.
좀 한 박자 느리게.
뒤에 그 만호 부조화.
이렇게 다시 돌아와.
겐지 부조화. 겐지 거점 안에.
힐러 잘랐어요. 일단 힐러 잘랐어.
자리야 부조화.
겐지 개피. 젠야타 개피인데? 아이고, 아깝다 이거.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다운. 윈스턴 부조화.
이러면 거의 절대 안 죽거든요, 루시우.
윈스턴 부조화.
정면 온다 이거.
이런 식으로 하면. 장거리 교전
겐지 부조화. 겐지
아, 못
맞아가지고 죽는 거 아니면
부조화.
들어온다 얘. 못 들어온다, 못 들어온다.
거의 안 죽어요.
들어와요.
벽 이런 식으로 타면. 여기로 뛰어내려야 되잖아요, 여기를 때리려면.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면 무적의 루시우가 완성됩니다.
2층 갈게요, 저.
온다.
겐지 부조화.
겐지 들어온다.
2777점 되면 경쟁전 선수 몇 점 대냐고요?
겐지 2층 와요.
2777점이요.
겐지 잘랐어요.
온다 온다 온다.
겐지 잘랐어.
윈스턴 부조화. 저 좀 도와주세요. 윈스턴 안에. 아이고 죽었다. 윈스턴 붙었어요.
아, 그냥 궁 써드릴걸.
아, 맥크리 컷, 맥크리 컷. 괜찮아 이거.
만원님 그렇게 만원님 아니네 근데.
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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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죽을 뻔했다. 나이스.
와, 나 거의 5금이야.
적겐지 용검 할 때 뽑을게요, 전.
네. 자리야궁 제가 카운터 칠게요.
예.
이번에 오른쪽 방향. 이번에 자리하고 돌 거야 아마.
공원.
지금 2777이면 한 60점 정도 된다 생각하면 돼요. 시즌.
내려왔어요, 저.
로드호그 부좋아.
오른쪽 돈다 얘.
뒤로 돈다, 뒤로 돈다, 뒤로 도나. 2층으로,
네.
2층, 2층, 2층.
2층으로 돈다, 2층으로 온다, 2층으로.
2층에 로드호그. 자리야 부좋아.
자리야 혼자.
초월 부탁해요.
자리야, 제가 쓸게요, 제가 쓸게요.
끝날 때 말해요.
아이고. 끝났어요. 로드호그 부좋아. 로드호그 뒤에. 로드호그 부좋아.
젠야타 컷, 젠야타 컷.
오, 피 너무 많다, 로드.
아.
자리야 개피.
저희 루시 위험해요. 루시 좀 도와줘요.
루슈 괜찮아요, 루슈 괜찮아요.
죽었어. 빼야 돼.
아, 위험해요. <laughs> 괜찮아요, 아직.
네.
네, 가볼게요.
사망.
응, 내가 이제 픽 바꿀게.
바꿔야겠다.
빼죠.
우리 루시오 느리다.
왼쪽으로 누구 오거든요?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젠야타 2층 가 있을게요.
와, 너무 강력하다.
파라 피가 별로 없네.
뒤쪽 엘리베이터 탈게. 뒤쪽 엘리베이터.
아, 저 죽었어요.
맥크리 부좋아. 이러면 겐지 2층 올라올 텐데.
젠야타 개피.
아, 나 떨어졌어.
로드호그 부좋아. 얘네 뒤쪽으로 올 텐데. 이러면.
나 죽어 이거. 뒤에 로드호그랑
아, 겐지.
곤란해졌군.
이거 리퍼 있어야 되나?
저 regroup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리퍼를 내가 쓸게.
이거 세 번째 거점 밀리면 메이로 바꿀 거거든요.
나 왔어?
가자.
케냐타 컷. 아,
젠야타 부좋아. 자리야 부좋아.
돼지컷, 돼지컷. 석양 조심해.
타워런. 거점 안으로, 거점 안으로. 비트 빠졌어요.
아, 아깝다.
아이고, 뒤에. 그냥 겐지로, 아, 이거 그냥 메이 하셔야 되나?
예, 메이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
메이로 바꿔.
빨리 빠져나가, 빨리 빠져나가요. 여기 있다 다 끊긴다.
자리야, 크게, 자리야 부좋아. 겐지 부좋아, 겐지 왼쪽.
뒤에
스탑.
빠져나가요, 빠져나가요, 빠져나와요.
좋아. 화물에 젠야타.
오른쪽에, 오른쪽에 이거 뭐야? 오씨.
로드호그. 로드호그 부좋아.
14기 로드호그.
로드호그 빠졌어요. 젠야타 부좋아. 젠야타 다운.
나이스 컷.
이거 거점 열어줘.
로드호그 부좋아.
걸릴 수도 있어요.
거점 열어줘.
나 끌렸다, 나 끌렸다.
이거 화물 열어줘.
아이고, 잘못
어.
아이고.
막으셨다.
잘못.
<laughs>
베르나르님 있어요? 아, 베르나르님 쉴드 있죠? 내 위치 잘 봐, 내 위치 잘 봐줘. 내 위치 잘 봐줘.
저희 리퍼 2층에 있어요.
건다? 나 건다?
네네네.
되려나?
아, 나 방금
와.
아, 왜
맥크리 한 명 잘라서.
로드호그 부좋아.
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비비기 해야겠다.
두 명 잘랐어요. 두 명, 두 명.
비벼야 돼, 비벼야 돼.
두 명 잘랐어요. 두 명 잘렸어.
속으로 비비고 있어 일단은. 아, 근데 큰일 났네 이거.
돼지 본다 나. 돼지 개피, 돼지 개피, 돼지 컷. 나 완전 개피. 돼지 잘라놨어.
저 메이 피 없어요.
메이 궁 있네.
야.
<laughs> 메이 치솟는 거 봤어요? 아이고.
아, 궁 못 쓰고 끝났다. 아.
뭐 3탱이었네 우리.
점수 0대 3. 공수 변경.
괜찮아, 괜찮아. 윈겐트 쓰자, 윈겐트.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이거 이 조합 할 거면 윈스턴 있어야 돼. 내가 다른 거 픽할까?
저 남는 거 할게요.
루시우.
네.
루시우 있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좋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바니님 한마디.
네, 예, 네.
오케이, 오케이.
아쉽다. 이거 헤드셋 왜 이러지 여기 PC방.
이게 오버워치가 원래 그래요. 이거 원래 최대한 큰 소리를 잡아가지고 한번 소리 내주면 괜찮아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추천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래서 님들 추천 너무 안 누른다.
공격 시작까지
그렇게 안 깎을걸?
갑자기 뛰어들어서 죄송합니다.
쟤네 금화 3명인데? 금화 2명이네.
내가 너 좋아하는 거 가져왔지롱.
저도 안 깎여요. 저 많은.
진짜 바나나 안 먹는다고.
그냥 윈스턴이랑 겐지랑 사람 많은 데로 뛰어. 나는 그냥 1층으로 지를 거야.
오케이.
5, 4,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파이팅.
나 이 맵 디바 좀 연구 좀 해놨는데.
파이팅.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
2층에 자리야.
2층 2층 한번 뛸까요? 2층? 뜁니다.
2층에 로드호그 있어요.
아, 그래? 안 가요 그러면.
로드 훅 빠졌어, 훅 빠졌어.
상대 완전히 빗나갔어.
나보러 온다.
다 어디로 가요? 왼쪽 가요?
나보러 온다.
야, 나
제나타한테 한번 뛰죠. 제나타한테.
저분.
갑니다.
잠깐만, 저희 한 명 없어요.
네, 저희 한 명 없어요.
아, 그래요? 나 죽겠다 그러면.
상대방이 완고한데 이거? 조합이?
이거 윈스턴님이 신호 보내고 들어가면 제가 다음으로 같이 들어가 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이속 킬까요? 하나 둘 셋 하고.
잠깐만요. 저희 한 번 아직 안 왔어요. 저희 한 번 도착.
네.
이거 로드호그 왼쪽 같은데?
뭐야?
끌렸다.
나이스. 저 로드 잡아요.
야, 이거
가요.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속 킬게요, 계속.
젠야타로 뛰어, 젠야타로.
카페 2층 갑니다. 카페 2층.
피 빠졌다.
카페 2층.
자리야, 자리야. 거점에 자리야.
오케이, 젠야타 컷. 루시우 우리 쪽에 루시우,
저기 2층에
자리야.
우리 쪽에 루시우.
자리야 컷. 겐지 컷.
맥크리
대문에 맥크리.
루시우.
거점에 3명 붙어요, 3명. 나이스.
이거 2층 못 먹게 나오자. 야, 로드호그 혼자다.
나이스.
로드호그 3?
화물에 붙을게요.
화물을 호위하십시오.
저는 화물에 갈게요.
다운.
나이스, 로드 짤.
나이스.
깜짝이야. 얘네 왜 이쪽 있어?
2층 먹었다.
좋아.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2층 먹어놨어요.
겐지가 안 보여.
2층에 누구지?
넌 내가 지킨다.
자리야 아니야?
갔다 올게요.
자리야? 2층 맥크리.
맥크리랑 자리야 올라가려고 해요.
맥크리 떨어졌네. 컷. 맥크리, 맥크리.
겐지 반피.
루시우 컷.
윈스턴 컷.
나이스. 화물 2명이에요, 지금.
맥크리 컷. 궁 없어요 맥크리.
겐지 물지, 겐지 물지. 여기 앞에 젠야타. 젠야타 개피. 젠야타 컷.
우리가 이기겠는데 잘하면.
화물 3명. 저 궁 있어요.
한번 쭉 밀어줘요.
오, 잘한다, 딜러분들.
루시우 개피 컷.
와, 이 겐투 하니까 순식간인데?
와, 믿고 맡겨도 되겠다.
자리야, 자리야.
<laughs> 순식간에 벌써 여길 밀었어.
자라 딸피. 자라 딸피 이거 방을 부셔요 그냥.
저희 아나님 다녀와요.
자리야 컷, 자리야 컷. 야, 이거 맥크리 혼자다.
아나님 다녀와요.
아, 맥클 피해. 아이고, 까비, 까비.
젠야타 컷, 젠야타 컷.
여기 나가요.
네, 화물 밀었어요. 화물
맥클
밀자, 밀자, 빨리 밀자.
밀었어.
오른쪽에 반피 아래.
나이스. 이거 경유지 보냈어. 괜찮아.
나이스, 나이스. 이게 이득, 이득, 이득.
이번에 겐지 궁으로 그냥 뽑아. 그거 지원가구.
오케이, 오케이.
지원가구 뽑고 베르나르님 가자.
용거 뽑은 때 말씀하세요.
네.
이거 아나궁 아껴도 되고.
저 상대 겐지 궁 쓸 때 쓸게요.
네. 지금 화물 어느 정도 도착하면 갈게요.
쪽 왼쪽 맥크리. 오케이.
화물 아직 지금 이제 아직 좀 남았어요.
왼쪽 맥크리.
화물 코너 돌면 가죠.
이거 완전 수비적으로 하는데?
네, 여기서 이제 또
저 궁 쓰지 말고
자, 윈스턴 잔다.
오케이, 윈스턴 재웠어.
저 궁 안 썼어요.
얘 궁 다 빠진다, 얘 궁 다 빠진다.
네, 궁 안 썼어요. 네, 궁 안 썼어요.
루시우 반피, 루시우 반피, 루시우 반피.
나이스.
오케이, 그냥 한번 죽은 게 나아요. 갑시다.
네.
이제 궁 쓰면서 가는 거야.
상대 궁 뭐, 자리야 궁 빠지고 또 뭐 빠졌지?
자리야 궁만 빠졌어요.
오케이, 오케이.
이번에 맥크리 보자. 나이스.
나이스.
준비됨, 준비됨. 이니시 걸게요, 이니시 걸게요.
걸자, 걸어. 바로 걸어. 바로 걸어. 왼쪽에, 왼쪽에. 자리야, 자리야.
아, 이거 잘못했어. 아.
초월 뺐어요. 초월 뺐어요.
나이스.
그 다음 자리하고 간다 이제.
아, 이거 좋은데.
컷, 컷. 루시우 봐. 나이스. 그 다음 겐지.
와.
겐지 컷.
2층 석양.
팀 성향, 아,
뒤에 석양.
석양 컷. 나 우리 아나 좀 봐줄게.
산다, 산다.
그 다음 내가 잡아줄게, 잡아줄게. 컷, 컷.
밀어냈어요, 밀어냈어.
오케이.
나이스.
우와, 금방이네. 와, 좋다, 좋다.
우리가 더 잘한다. 잘 됐다 이거.
야, 이거 우리 리스폰 짤.
점수 3대 3.
저분들 리스폰 엄청 꼬였었네.
리스폰 꼬인 거 우리가 잘 갔어.
그래, 윈겐트 하면은 <laughs> 맞으면 살 수가 없어.
저 호그할게요.
수비할 때는 똑같이 하죠. 저희 처음에 A 잘 막았잖아요.
네?
내가 볼 땐 다 맥크리 하면 100% 죽어.
그거 어떻게 해야 되지? 성환이님 어떤 거 하실래요? 저는 힐러도 되고, 오케이, 오케이.
힐러 할게요, 계속.
그러면 리퍼?
겐지예요. 아까 겐지 두 개.
겐지?
겐지예요, 겐지예요.
이제 해도 돼.
그 루시온 알아서 잘 살아볼게요.
아니면 겐지 들어오는 거 제가 역으로 겐지 질풍참 긁는 것만 해도 좀 도움 될 것 같은데.
맞아. 그리고 공지사항님이 다 끌어서 죽일 거예요. 그쵸?
<laughs>
아, 그렇죠. 저가 다 끌어야죠.
이거 A 완막하고 우리 공격 때 A 뚫고 끝내자.
네.
그래.
저 여기 있을게요. 2층이 아니고 여기.
네. 아마 근데 상대 그쪽으로 확 돌아갈 수도 있는데 그거 좀 조심해야 돼요.
근데 얘네 어차피 원숭이 뛰면은 원숭이 뛰는 거랑 동시에 내가 저쪽 지원가 보러 가거든. 그럼 어그로 나한테 끌리니까 원숭이 죽여 그냥.
야, 원숭이 죽이자.
같이 죽여야겠다, 내가. 그럼 저는 약간 수비적으로 갈게요.
호구가 원숭이 방벽 깨주면은.
1. 공격이 시작됩니다.
무조건 여기 있어야 돼. 루시우는. 저희 여기 좋다고 저희가 있지만.
아 잠깐, 우리 호구 위치 좀 잘 봐줘야 돼. 이거 백업 안 해주면 죽는다 호구.
이거 점프 맞아. 여긴 점프 한 번에 올 수 있는 지역이잖아.
다리한테 지금 먹이 주지 마요.
겐지 튕겨낸 게 빠진 것 같은데.
호구 위치 잘 봐줘야 돼.
왼쪽 군형에 호그.
다리 자기 방벽 빠지고.
뭐야, 이거.
살았다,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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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오, 나이스.
아, 겐지
저거 살았어.
다리 뒤에 겐지 개피.
잔다, 겐지 잔다.
왼쪽에 맥크리, 왼쪽 구멍에 맥크리.
맥클 잡을 수 있지 않아 이거? 나이스 그래.
아, 내가 죽었어요.
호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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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구
나 죽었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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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호구 잡아야 돼. 나이스.
나이스.
빠질게 빠질게. 아마 알아서 빠질게. 호구 따가지고 리스폰 좀 꼬였다.
하고 있어요.
1분이에요, 상대. 자리 방벽, 자기 방벽 빠지고.
좀만 버텨, 좀만 버텨요, 자리야님.
2층으로 갈게요, 저.
오케이.
상대 리퍼네요, 겐지 없고.
호그 데려왔어요, 호그 데려왔어요.
또
그래 빠졌다.
여기 리퍼 있어요.
그래 빠지고.
여기 리퍼. 아.
2층에 리퍼, 자리야,
2층에 리퍼랑 루슈 있어요. 리퍼랑 루슈.
맥크리도.
아나 혼자다.
아이고.
뭐야, 와, 맥크리.
아, 이거 안 된다.
호그 잔다.
뒤에 호그 자요.
아나 개피, 아나 개피.
냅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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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아따, 호그 잘 끄네.
아따.
남은 시간
아,
아이고, 아깝다.
기다려. 나도 앞에서 살아날 것 같은데?
저도요.
나
여기서 한
나이스.
앞에서 살아났다. 기다, 기다.
싸움 아니에요? 한방 싸움, 한방 싸움.
잘리면 안 돼. 잘리면 안 돼.
자리야 궁 얼마나 돼요?
오케이.
자리아님 이거
궁으로 끝내자, 자리야 궁으로.
이거 뭐야?
기다려요. 아직 아직 아직.
그냥. 겐지 아나 뽕 주고 저거 호응하면 돼.
추가 시간.
용검 됐어요? 안 됐네.
네, 용검 좀 멀어요.
붙어도 돼.
애들 먼저 이니시 거기 걸기 전에 빨리 해야 돼요 이거.
걸자.
지금 갈까요?
Go go go.
아, 뒤에 한 명.
어, 석양.
와, 이거 큰일 났다.
이야, 큰일 났다.
와, 저거 아직도 기다려? 인내심 장난 아니네.
아, 나 잔다.
죽어요, 죽어요. 쿨하게 죽고.
야,
아, 이거 트랩 펄스 폭탄이면 진짜 다 잡은 건데 아깝다.
겐지님 궁 얼마 남으셨어요?
20%예요. 아, 너무.
겐지, 아나 겐지로 한번 가죠.
겐지 궁 받고 가요. 줄게요, 지금.
잠깐만.
가요.
그거.
리퍼 다운, 리퍼 다운.
자리야 봐, 자리야. 로드 우리 자리야 봐, 자리야. 자리야 잘 봐야 돼. 우리가 오늘 리스폰 훨씬 빨라.
아, 아나, 아나. 아나 다운.
자리야, 자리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만, 하나만.
나이스.
오케이. 해볼만한데?
나이스.
그쵸?
네, 여기까지는 밀만해요.
손에 우리 또 윈겐트 하면 돼. 얘 엄청 잘 먹혀, 얘네.
저 루시오 할게요 아까처럼.
엄청 잘 먹혀, 윈겐트.
점수 3대 4. 공수
자리야 궁 없었는데 막았어. 아니야. 근데 이거 지금 데자뷰 있는 것 같은데.
트랙 아직까지 잘 보여.
이런 일이 한 번 있었어, 옛날에.
잘 먹혀, 트랙가. 우리 3분 45초면 진짜 밀고도 남아.
이거로 남았어.
뭘 밀고도 남아요. 이거 끝까지 넣어야죠. 끝까지 넣고도 남지.
왜 젠야타를 해볼까?
아니, 안 와도 좋아요.
너는 아나 하셔도 아나 견제 안 오더만.
아나 할게.
네. 어차피 겐지가 와도 그 풀폭탄 하나 던져주면은 끝나요. 쉽게 못 잡아갖고.
그냥 사람 많은 대로 뛰어, 그냥. 사람 많은 대로.
윈스턴이 들어가기 전에 스노우 한번 보내주세요.
아니, 베르나르님이 알아서 방벽 드릴 거야.
응.
오, 좋아 좋아.
용감하게, 용감하게.
이거 아까처럼 호그가 한 명 한 번 실수해서 쭉 밀렸으면 좋겠다.
가입 싫어.
맥크리 있으면 맥크리부터 그냥 따자.
Yes.
확인.
저 밑에 채팅창 없애버리면 안 되냐고. 근데 안 돼요.
겐지.
상대 맥클이 있다. 상대 맥클이 없나?
왼쪽 2층 먹자 그냥. 어디 숨어있는 거 조심하고.
맥클이 안 하다. 상대 아나예요.
오케이.
킬게요.
아직 우리 윈스턴 점프 없어.
아, 내 걸렸네 방금.
상대 윈스턴이세요. 의도도 아닙니다.
2층 점프, 2층 점프 갈게.
리퍼 개피.
2층 점프.
야, 리퍼 개피. 자기 방벽 빠졌어 자리야.
겐지 딸피.
나 자리야 비비.
윈스턴 딸피. 아, 아니다.
여기 리퍼 있어요, 리퍼.
야, 아나 프리하잖아. 다시 뒤로 돈다. 카페 리퍼, 카페 리퍼.
아, 이거 잘렸다 나. 겐지 겐지.
아나 컷, 아나 컷. 루시우 컷, 루시우 컷.
오, 나이스.
루시 컷.
여기 윈스턴,
리퍼 딸피, 리퍼 딸피.
리퍼 개피, 리퍼 개피.
망령 아플림 바로 죽여요.
망령 빠졌어. 개피.
윈스턴 반피.
야, 나이스 컷.
겐지 지져. 있어 여기.
겐지 어디 있음?
나이스.
<laughs> 허리춤을
나이스. 공 있어요.
나왔다.
부셔버린다.
겐지 앞으로 나와.
최대한 유지해주세요. 저 먼저 앞으로 가있을게요.
용감하게. 2층에 아나 올라갔다. 2층에 아나.
이 아래 채팅창이 없으면은 내가 뭐 방송에서 이제 사람들끼리 얘기를 하는데 녹화 방송을 보는 사람은 뭐라 하는지 모르잖아요.
1층에 자리야랑 루시우. 이거 자리야 못 올라가. 지금 올라간다. 지금 올라간다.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지 모르잖아요. 시청자랑.
자리 별로 안 돼.
자리야 좀 때려놨어.
상대 아나 있어요, 지금. 옥상에.
리퍼가 이게 아나랑 루시를 지킬라 했는데 트레님이 잘 잘랐어.
상대 싹 다 있다.
저기 온거.
저거 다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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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아, 이거는 공 한번 뺐다. 공 한번 뺐다.
네, 궁 많이 뺐어요, 궁 많이 뺐어. 궁 안 썼죠, 저희 팀, 저희.
하나도 안 썼어. 하나도 안 썼어 우리.
아이고, 아나 피일인데 아깝다.
아, 나 여기 뒤에 혼자 살아있는데.
여기 리퍼 사운드 들렸거든요.
리퍼 어디 탔어요.
뒤치기나, 네, 낙공 조심해요.
탔어요 어디. 내가 올라가 볼게요 일단.
리퍼 뒤에 있을 것 같은데 이거.
방벽 좀. 2층에 있네. 2층에 다 있네 애들.
리퍼도 있어요?
아, 리퍼도 2층.
맥클이 아마 좀 빠져있을 걸, 맥클이.
아, 리퍼 어디 숨어 있을 것 같은데, 저거.
아나 완전히
2층에 있어요 리퍼.
아, 나 죽었다 이거.
아이고.
숨어 있었어요. 빼꼼하고 있었어.
2층에 뭐
뒤에 있어, 뒤에 있어.
나이스 겐지 컷. 뒤에 정리하자.
나이스.
나이스 방벽. 원수 이게 겐지 호응해줘.
아, 저 필. 구수점, 힐 좀 해줘.
빠져, 빠져.
아, 힐이 너무 안 들어온다.
자리야 개피. 자리야 컷.
여기 뒤에 윈스턴 자요.
윈스턴 자요, 윈스턴 자요. 뒤에 윈스턴.
하나 둘 셋.
저 개피.
윈스턴 개피 완전 개피.
리퍼 낙궁 노리는 것 같은데?
윈스턴 컷, 윈스턴 컷, 윈스턴 컷.
루시우 개피.
뒤에 리퍼.
루시우 컷, 루시우 컷. 겐지.
리퍼, 리퍼, 리퍼. 나이스.
아나 짤.
이 겐지 튕기기 없어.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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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튕기기 없어.
겐지 킬 먹으러 갔어요.
나이스.
자리야 컷이야? 원숭이 비빈다. 겐지 짧아, 겐지 짧아.
아이.
겐지 용광 개피야 이거.
잡은.
겐지 컷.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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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와, 이겼다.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어요. 깔끔.
수고했어요.
점수 5대
와, 잘한다. 친추 좀 받아주세요.
<laughs>
<laughs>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왜 뭐야?
트겐이 엄청 잘 먹힌다. 맥크리 뺐네.
뭐야, 이거 수락 눌렀는데 왜 안 받아지지?
아, 친추 걸어야지 이분들.
한 번 더 할게요.
와, 에임 좋다.
아이고, 달마시아니 벌써 100개 고마워요. 와, 끝내준다.
나 왜 안 뜨지? 갈고리 명중률 74%였는데.
탁월합니다.
야, 나 담배 좀 피고 하자. 담배 좀 피고 올게요.
고생하셨어요.
맞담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아, 겐지 나이스. 오, 명훈님 이겼네요.
그러게.
명우님 겐지여도 윈서는 못 이겨. <laughs> 윈서는 못 이겨, 겐지는. 많이 올릴 것 같은데. 아, 2점 부족하다, 2점.